안녕하세요. 오늘은 세움디자인하우징 3공장에 나왔습니다. 복층 구조고 농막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펜션이나 세컨하우스 용도로 최적한 모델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입구는 비가 올 때나 눈이 올 때 비를 안 맞을 수 있게끔 포치 부분이 만들어져 있고요. 바닥은 합성 데크로 해서 썩지 않는 합성 재질 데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전면에는 개방감을 주기 위해 픽스창이 만들어져 있고요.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에 들어오면 전면에 싱크대가 기역자 형태로 만들어져 있고 우측과 전면 좌측이 3면이 개방감이 굉장히 뛰어나게 유리 픽스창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싱크대 밑에는 세탁기가 들어갈 자리가 있고요. 다시 보시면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왼쪽으로 가시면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순간 온수기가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환기가 될 수 있는 창문이 있습니다. 천정에는 편백 루바로 해서 습기라든가 습기를 머금어서 항상 쾌적한 화장실을 만들 수 있게끔 편백 루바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와 보시면 전면에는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있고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고 오른쪽에는 계단 밑에도 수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 올라가면 다락인데 반복층으로 해서 고가 1m 한 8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2층에도 이렇게 픽스창으로 해서 답답한 면을 없앴고요. 이렇게 전면에도 창이 이렇게 크게 있어서 밖으로 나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밖에 이렇게 나와 보면 테라스가 있는데 이 테라스를 보시면 합성 데크로 해서 썩지 않게끔 관리가 필요 없고 관리가 필요가 없습니다. 와, 나와보시니까 view가 끝내주죠. 이렇게 경치 좋은 데다가 이런 2층 모델을 갖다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모델은 내려가서 다시 금액적인 부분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층에 내려왔고요. 가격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2150만원에 출시를 하였으나 여러분들에게 보답하고자 1950만원에 지금 공급을 해드리고 있으니 빨리 오셔서 상담 받으시고 나만의 힐링하우스에 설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